여보, 영감.
에? 날 보고 씨발 영감이라고?
그래라 영감.
<laughs>
<laughs> 영감, 어서 안으로 들어가십시다. 내가 괴기 반찬에다가 따뜻한 저녁 차려 드리리다.
에이, 그게 반찬도 좋은데 자네 목소리가 섹시여.
응. 아, 그래요. 나 막 감기가 걸렸어.
얼씨구나 얼씨구 절씨구나 얼씨구 대장부 한 분이 마누라 하나가 생겼구나.
아주. 어머 여보 영감, 내가 저녁 지을 동안 노래도 실컷 불러보고 춤도 실컷 추어보시오.
그렇게
아시고 저시고 지마라도 하나가 생겼네.
마누라 하나가 생겼구나. 얼씨구나 얼씨구 절씨구나 얼씨구 우리 마누라 생겼네.
관악구청에서 알려드립니다. 심생원님 계시영영영. 심생원님 계시영영영.
아, 누가 이 중요한 순간에 나를 찾는 거요?
그 관악구청에서 일하는 이방입니다.
관악구청에서 이러는 이방이요?
예예예.
자네가 무슨 일로 이 시간에 우리를 하는가?
아, 근데 제가 파견근무로 금천구청에 왔는데 말씀을 좀 전해드리래요.
저놈이 어제 관악구 와서 공연하고 오더니 저놈이 관악구는 게 나도 관악구 따라서 <laughs> 에, 알았네.
그런 줄로 아시고 금천구청에서 파견 나온 말을 전해드리자면 심생원님 보고 중요한 회의 안건이 있으니 해당자로서 빨리 오시랍니다.
알았네. 금천구청장님이 참 지혜롭고 그 금천구를 위해서 많이 힘쓰시는 분이지. <laughs> 그래, 근데 그분이 왜 나를 찾아?
예예. 저는 잘 몰라요. 어서 들어오시래요.
알았네. 자네 먼저 가서 내 금방 뒤따라가면 돼.
예, 그러면 그런 줄로 알겠습니다.
가만히 있어봐라. 그 금천구청장님이 뭘라고 날 찾을까? 이 날도 추운 게 저 그저 뼈다구 탕집 가서 뼈다구나 마시면서 세상 돌아가는 뼈다구나 씹으면서 <laughs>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하자고 그런 것인가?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 건강을 위해서 저 그저 CC에 가서 나이스 샷. <laughs> 나하고 골프나 치라고 그런 것인가? <laughs> 예, 알았네. 내 금방 따라가면 돼. 자네 먼저 가서.
예.
뺑댕이네. 뺑파. 아이, 뺑댕이네.
왜 뭔데 이렇게 둘러쌌어?
예, 자네 이리 와봐.
왜요?
금방 금천구청에서 이방이 나와서 전달하는데 나보고 좀 구청까지 나오라네.
금천구청에서. 예.
예, 금방 갔다 올란 게 자네 그 치맛바람 펄렁펄렁 하지 말고 집에 가만히 있어.
어머, 내가 어떤 년도 그냥 펄펄 돌아다닐게.
우리 뺑파는 얌전해서 그럴 리가 없지만 옛말에 이름이 여자하고 사귀를 돌리면 깨진단 말이 있어.
엄마마마마마.
내가 금방 갔다.
아유, 갈수록 의심이 많아지네.
예, 알았네. 금방 갔다 오면 돼. 자네 그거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가셔. 얼른 가, 얼른 가. 영원히 오지 말아라. 왜? 그나저나, 아, 내가 저 양반이 돈이 많다고 여갖고 시집은 왔는데 사람이라는 것이 밥만 먹고는 못 살겠네. 안 그래요, 할머니? 안 그래요? 사람이라는 것이 가끔은 남의 집 밥도 먹고 외식도 해야 삶에 속이 쓴 게 막 묻는구만. <laughs> 아, 그래야 살맛이 나지. 저 밥은 쉬쉬 터져갖고 아무 쓰잘데기가 없단 게. 어메, 스트레스. 아, 그나저나 우리 항공사는 지금쯤 뭐 하고 있을까? <laughs> 아, 우리 이럴 때 우리 항공사를 만나면 얼마나 좋아. 아, 그 언젠가 아, 눈이 펄펄 내리는 어느 겨울날 우리 항공사하고 나하고 두 손을 꼭 잡고 거닐던 그 우솔길 생각난다. 참말로 생각나네. 지금도 생각난다. 자꾸만 생각나네. 그 시절 그리워진다. 아, 지금은 남이지만 친구 나를 못 잊어. 아, 생각난다.
동작가 전기작가 동작가 전기작가 오오오오 우와 확실히 체리들이 백백칠백. 야, 누구야? 누구야?
나요, 나요. 어메 호랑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어메 이게 누구야?
왜 이 목소리 내 사랑 빼! 아, 어디 갔었나? 아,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디 갔었어?
내가 다시는 말 똑바로 할게.
아, 괜찮아.
미안해.
다 용서할 수 있어.
그래요? 용서했어?
그래 그래.
알았어. 근데 자네 지금 시방 나처럼 급한 것 없을걸?
아니, 뭔 말이야?
나 갑자기 남부지방에 급한 게 생겼다. 나 뭔가 활력이 넘치고 우리 뺑덕이를 생각한 게 말이야. 뭔가 급한 것이 생겼어.
어메 어디 가라.
자네 지붕 있는 공간으로 가자.
어메 나를 어쩌려고 그래?
오늘 날도 추적추적한데 우리 한번 젖어보자. 이리 와!
나 가면
이리 와! 이리 와!
금천 구청장님 참 인심도 좋아. 어찌 나를 막걸리를 많이 먹었던가. 뺑덕이네. 뺑파. 뺑덕이네. 허허, 이 사람 또 어딜 나갔네 그려. 아이고 아이고 내 신세야. 내 신세를 어쩔 거나. 우리 곽씨가 오늘날도 살았으면 이 자리에 마주 나와 쌀을 판다 맞을 텐데. 아이고 박씨부인, 아이고 청아, 아이고 청아.
운이 또 울지 또 울어. 척하면 곽씨부인, 척하면 내 딸 심청. 나는 누구를 믿고 살아? 나는 누구를 믿고 살아? 아이고 아이고 내 발자야. 천지 못할 짓이 남의 집 둘째개지 죽도록 정성들여 하느라고 허였는데 그국은 간데없고 전개집만 생각하네. 영감님 드리려고 닭 잡아서 솥에 넣고 불바라 갔다 오니 그새에 들어와서 저처만 잘한 거지 다른 그 꼴 보기 싫어. 저처 없는 총각서방 야이 얻어 갈라요.
<laughs> 잘못했네, 잘못했어. 노여마서 노여마로 그런 관도 배고프고 마음을 허였으니 그 노여 말고서 닭이나 뜯세.
다 하는 거야?
예, 미안해, 미안해.
잘못했지? 정말 의심 왜 이렇게 많어?
예, 다시는 의심 안 하면서 미안해.
갈수록. 아, 그래요? 그러면 지팡이로 꽉 잡으시오.
예, 천천히 가세.
안으로 들어갑시다. 나 빨리 갈 거요.
예, 천천히 가.
얼른 기다려.
천천히. 아이, 아이고, 아이고.
개하나다.
물 밖에 지겠다 이 편이야. 천천히 놀아.
팍 깨져버려. 쓰지도 못할 무릎이.
뺑덕이네 어디 있는가?
왜요? 여기 있어요.
자네 일로 와봐. 내가 광야에 갔더니 사또께서 말씀하시기를 황성서 맹인잔치를 배설하는디 잔치에 참여하면은 집 없는 봉사는 집도 주고 돈 없는 봉사는 돈도 주고 아 또 그 마누라 없는 봉사는 마누라까지 얻어준다니 얼마나 좋은가.
네. 집도 주고.
자네 갈란가?
엄마. 엄마, 영감 되기 참말로, 영감 봉사되기 참말로 잘해버렸네?
어째서 봉사되기 잘요?
안 그랬어. 집도 주고 돈도 주고 마누라까지 준다는 게 얼마나 실속 있어요? 짠!
방정맞은 애핀내 같으니라고. 아무리 그렇다고 뚜꾸먹 구라 터진 것이 잘 돼야? 잘 돼야?
<laughs> 아이고, 그게 어쩐다고.
<laughs>
<laughs> 아, 말해봐, 말해봐. 응?
그런 게 자네 나랑 황성 같이 가자 그 말이요. 갈란가?
아, 영감, 그러면 우리 둘만 가요?
간다 간다 말부터 하고
아이고, 나 아이고 가야지. 아, 옆에 종부라는 말이 있는데 내가 영감 따라 가야지. 어?
암만 그렇게 나와야 제대로 가지. 알았네. 그럼 누구 데리고 가라고?
그래요. 아이고, 저 건너 마을에 황봉사 데리고 가요.
에이, 뭐, 확실해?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서라?
그놈이 얼마나 의모한 놈인지 안 돼.
엄마, 아유, 우멍하면 지가 우멍했지 나하고 뭔 상관인지.
아무리 그래도 옛말에 이르기를 시펄지목이란 말이 있어, 이 사람.
시벌 지목이 뭔 말이냐?
시벌시벌이 뭐여? 열십자, 별벌자, 갈지자, 나무목자 10번을 찍어서 안 넘어간 나무 없다 그런 말이요.
왜? 나는 10번이 아니고 100번을 찍어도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 안 넘어가. 나는 씨발 뭘 넘어가 없는 말이야.
에이, 우리 뺑파는 그럴 것이야. 그러면 내가 얼른 데리러 갔다 올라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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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감.
아니, 눈 어두운 양반이 어디를 간다고 그러세요? 눈 밝은 내가 그냥 핑 갔다가 팽 와불라요.
자네가 갔다 온다 그 말이여?
예.
어찌 나는 껄쩍지근한디? 예, 그럼 좋은 수가 있네.
껄쩍지근하게 무엇이 껄쩍.
자네가 가긴 가되 그런지 대문 안에 절대 들어서지 말고 대문 밖에서 여보 황봉사 우리 심생원이 황성 맹인잔치 가져옵니다 하고 핑 갔다 팽 오서 갔다 왔는가 뺑?
예. 아, 나 가도 안 했는데 와라.
응, 얼른 갔다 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영감 나 댕겨올 텐게 안에 들어가서 그냥 따뜻하게 허리 좀 지지고 있어.
알았네. 알았네.
알았어. 나 댕겨올게.
그럼 집구석엔 들어가지 말고 문 밖에서 얘기해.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얼른 갔다 와.
아,
어메, 아우, 참.
아이고, 아이고 내 허리야.
어메, 어메, 이게 누구야?
아이고 허리야. 누구야?
황!
깜짝아.
아이고, 나요. 나요. 뺑뺑뺑.
내 사랑, 내 사랑 똥땡이 드디어 왔네.
아!
아이고, 어디 갔다 와? 어디 갔다 와? 아유, 나 너무 아쉬웠어.
아유, 뭔 말이여. 아니, 그러나 저러나.
아, 잠깐만.
왜?
자네 지금 시방 어디 가는 길이야?
아이고, 내가 황봉사를 데리러 가는 길이었어.
왜? 왜?
아니, 우리 심생호님이 그 황성 맹인잔치 간다고 하는데 내가 사랑하는 황봉사를 두고 갈 수가 있어야지.
어.
아, 그래서 데리러 가는 길이었어.
역시 바늘 간대 실 간다고. <laughs> 잠깐만.
응. 왜 그래요?
자네 심생원하고 붙어 산 지 한 1년 됐나?
아, 이건 좀 넘었지. <laughs>
꽁초는 재산 좀 있나?
좀 있지.
좋은 수가 있다.
무슨 수?
이쪽으로 와라 오바.
오바, 오바, 오바.
우리가 황성을 가다가 주막에서 자다가
우리가 황성을 가다가 주막에서 자다가
도자 망자 도자 망자 도자 망자 도자 망자 도자 망자 도자 망자 도자 망자.
돈 던져
아이고, 도망가자고.
아유, 어메, 대급박이 겁나게 똑똑하다. <laughs> 도망가자 그 말이지.
아, 그려 그려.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황 내가 먼저 들어갈 텐게 내가 문 앞에서 이렇게 손짓하면 그때 들어와.
나 쑥.